요즘 뉴스 봤어? 또 북한 관련 얘기 나오더라.
봤지?
근데 통일 얘기는 솔직히 너무 먼 얘기 같지 않냐?
나는 오히려 진지하게 고민해볼 타이밍인 것 같은데.
에이, 지금 통일하면 진짜 쪽박 날 수도 있어. 지금 통일하면 국가 재정 터지는 거 몰라?
독일도 그랬지만 결국엔 회복했잖아. 장기적으로는 이득이지.
그 독일도 수십 년 고생했어. 한국은 더 격차 심하고.
맞아. 근데 통일이 되면 인구 팔천만이 넘는 시장이 생겨. 내수 커지고 성장률도 늘지.
북한에 도로도 없고 상하수도도 안 돼 있어.
근데 그걸 투자로 보면 어때? 건설, 에스오씨 일자리 창출. 오히려 건설업, 철강, 인프라 관련주는 수혜야.
북한도 고령화 시작됐대. 복집이 폭탄되는 거 아냐?
오히려 젊은 노동력도 많아. 지금 한국은 고령화 폭주 중이잖아.
그래도 의료, 주거 다 갖춰야 하잖아.
초기엔 그렇지. 근데 장기적으론 생산인구 늘어나는 게 훨씬 중요해.
군사비 줄인다는 얘기도 하는데 북한 흡수하면 치안 비용 더 들 수도 있어.
하지만 지금 국방비가 연 오십조 넘는 거 알아?
그 돈 줄어도 사회통합 비용으로 더 나가면 소용없지.
군사적 긴장 완화는 외교적으로도 가치가 커. 미국, 중국 간 갈등 줄어들 수도 있고.
한국개발연구원 보고서 봤어? 통일 비용이 최대 오천조야.
독일도 처음엔 그랬지. 근데 지금은 유럽 최강 경제국이잖아.
근데 독일은 체제 차이가 덜했어.
맞아, 우리는 더 어렵겠지. 그래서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야.
사실 우리 세대한테 통일은 그냥 옛날 얘기지. 우리 부모님 세대는 통일이 의무였지. 요즘은 나 먹고 살기도 힘든데 이게 대부분 반응임.
맞아. 근데 그 무관심이 오히려 더 위험한 것 같기도 해.
통일보다 무서운 건 문화 충돌이야. 말도 안 통하고 사고방식도 다르고.
그래서 통일 전 문화 교류부터 해야지.
근데 북한에서 남한 콘텐츠 차단 심하잖아.
그 장벽이 낮아지는 순간이 바로 시작일 수도 있어.
미국, 중국, 일본 다들 통일 반길까?
미국은 전략적 이득, 중국은 경계, 일본은 복잡하겠지.
결국 우리만 좋다고 되는 문제는 아니네.
맞아.
그래서 외교 전략이 정말 중요함. 너는 어떤 방식의 통일을 생각해?
급변 사태는 위험하고 나는 연방제처럼 단계적 통합이 맞다고 봐.
나는 사실 당장 통일 안 해도 된다 쪽이야.
그럴 수 있어. 어쩌면 지금 중요한 건 같이 살 수 있는 조건 만들기일 수도.
진짜 통일이 됐다고 치면 너는 기대돼?
솔직히 무섭기도 하고 설레기도 해.
나도 마냥 반대하진 않아. 단지 준비가 너무 부족해 보여서 그래.
결국 우리가 얘기하는 것부터 시작 아닐까?
결국은 통일은 감정이 아니라 현실 문제구나.
그리고 선택이 아니라 준비의 문제일 수도 있어.
우리 세대가 이걸 다시 정의할 타이밍이 온 것 같네.
당신은 왜 통일을 원하나요? 이 질문부터 다시 해봐야겠지.